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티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펭귄 달리기라는 게임 할 건데요. 자, 제가 이거 3000점 넘게 갔습니다. 유행은 이거 이미 지났지만, 오, 나이스. 오, 돈, 물고기 보나. 아, 또 이런. 오, 나 죽을 뻔. 오, 살았다. 역시 난 잘한다니깐. 호또! 헛. 로켓, 로켓, 아, 아니네. 헛. 꿀이네, 완전. 생선꿀. 생선꿀. 물고기 뻔하. 와, 와, 1000점 넘었고요. 오, 떠던 미스터리. 내가 죽다니. 죄송합니다. 계속 가도록 하자. 난 펭귄 따석. 빨리 생선을 먹고 돈을 벌어야 된다. 맛있게 아그작아그작 먹어야 된다. 아까 전엔 얼음에 사망했지만, 뒤치당했지만, 이번엔 안 당할 거다. 무적질주. 뿌어, 꼬리에 사망. 얼음춤이야 빡살내고. 이거 빠살내고. 역시 우훗. 2000점에서 내가 죽은 건 그냥이다. 너무 잘해가지고 그냥 죽은 것이다. 내 돈은 역시.
안돼, 안돼, 안돼. 또 얼음. 얼음은 언제 어디서나 떨어질지도 모른다. 여기서도 떨어질 수 있고. 로켓 라이더. 3260점이다. 60m. 무적질주. 다 뽀사버려. 뽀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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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사. 안돼! 너무 빨라. 네, 여러분, 제가 물고기 달리기였고요. 그럼 다음에 뵙죠. 아, 물고기 달리기. 펭귄 달리기였고요. 그럼 다음에 뵙죠. 이만 뿅.